도망가는 꿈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래와 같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불안감. 현실에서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경우 도망가는 꿈을 꾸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자신의 심리 상태를 반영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새로운 시작. 도망가는 꿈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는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하고 싶은 욕구를 반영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성장과 발전. 도망가는 꿈은 성장과 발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는 어려움이나 도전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대인관계. 도망가는 꿈은 대인관계와 관련된 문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갈등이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회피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건강 문제. 도망가는 꿈은 질병이나 건강 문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는 자신의 건강에 대한 우려나 걱정을 반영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도망가는 꿈은 꿈의 상황과 맥락에